이년 봐라. 네. 여보세요. 박동훈 괜찮지 않나? 많이들 좋아했는데. 진짜로 사귀어볼 마음 없어?
지금 나랑?
직장 상사의 권위를 이용한 부적절한 관계로 넌 따로 보상도 받을 수 있어. 강요에 의해 어쩔 수 없었다고 하면.
얼마 줄래요? 녹음 파일 어마어마하던데. 박동훈 도청한 것도 다 있고. 일억 준비해놔요. 다시 전화할게요.
누구야 너?
누군지 알아서 뭐 하시게. 아저씨 누구랑 일하는지 아는데 지금 그놈한테 연락하면 안 돼요. 홍재만 그 인간보다 우리가 더 나을 거야. 그 인간 이거 들고 가면 댁한테 삼억 불러. 싸잖아 일억. 경찰이든 홍재만이든 누구든 연락하는 순간 이 파일 바로 경찰서로 갑니다. 다시 전화할게요. 돈 준비해놔요.
여보세요. 여보세요.